애쇼님들의 니즈를 채워드리는 시간, 니즈.
All that needs.
혹시 여성 전용 사우나 찾고 있어, 써니?
음, 왜?
어, 반말?
아, 여기 <laughs> 스크립에 이렇게.
<laughs> 한인타운에 퀸스파라는 곳 알아?
알지? 사우나랑 찜질방 완벽하게 갖추고 있잖아.
음, 띵동 띵동 맞아 맞아. 근데 거기가 마사지가 진짜 최고라 그러더라고요.
맞아, 혜란아.
음.
스팀 사우나, 드라이 사우나, 온탕, 냉탕, 찜질방, 수, 혜란이 너무 좋아하는 그 쑥 좌욕까지 있다, 있대잖아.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지, 대박이지.
그리고 소금 황토방에서 피로도 풀고 리빙룸에서 친목도 즐길 수 있다 그러던데?
오, 아로마 마사지, 치료 지압, 전문 스킨케어로 하루를 완전히 완벽하게 상쾌하게 만들 수 있대잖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여성만들의 선택, 퀸스파, 이 스페셜 프로모션도 준비가 돼 있다 그러더라고.
음, <clears throat> 아, 목이 다시네. 무서워가지고. <laughs> 한인타운 벌먼과 산마리노, 한미은행 맞은편에 있어요.
전화번호는
이일삼 삼팔이 공일일일, 이일삼 삼팔이 공일일일. 지금 퀸스파로 가세요.
지금 퀸스파로 가세요. 네. 자, 오늘 퀸스파에 우리 김영애 매니저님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매니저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조금 마이크 앞으로 조금만 가까이
반갑습니다. 네.
네.
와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아, 우리 써니 씨가 요런 틈을 타서 그냥 응 해라 나 이러면서.
반갑습니다. 네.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좋아. 아니 근데 너무 반가운 게요.
<clears throat> 네.
이 퀸스파가 여성 전용 스파잖아요.
그니까요. 그렇죠.
예예. 엘에이 사실 뭐 스파들도 많고 여성 전용 스파도 있는데 왠지 이렇게 퀸 이렇게 붙으니까 저희 엘레강쇼랑 어, 되게 어울릴 것 같아.
네. 뭔가 내가 퀸이 된 것 같고. 맞아요.
어떠세요? 정말 퀸 분들만 오십니까?
그렇죠.
음.
들어갈 때는 구질구질해.
예예. 오.
나올 때는 사람이 틀려.
번쩍번쩍해.
뽀사시.
뽀샤시 해갖고 땀을 흘리고 노폐물을 다 흘리고 나오니까
예예예.
맞아요.
네네.
아까 이 사람이 들어갔던 사람인가 할 정도로
어.
어.
진짜 얼굴에 광이 나갖고
야,
네, 맞아요.
가시더라고. 이
우리 그래.
프론트에서
사우나라는 거.
맞아,
붙잡는다면서요.
그렇지.
맞아.
어머, 언제 들어가셨었어요? <laughs> 이렇게.
네.
아, 그래서 그런 말 있나 보다. 때 빼고 광내고.
광낸다.
맞아요.
어, 그렇군요.
어, 너무 틀려. 너무 틀려.
네네. 아니, 요즘에 퀸스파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셔서 광고도 참 많이
맞아요.
네.
음.
나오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써니 씨랑 그 광고 문안을 잠깐 알려드린 거거든요.
네.
퀸스파 저희 엘레강쇼엔 처음 나오셨거든요. 자랑 좀 해주세요. 어떤 곳인지.
저희 사우나는 드라이 사우나가 진짜 엘에이에서 최고 조, 최고예요.
예, 예. 최고예요? 최고예요?
아, 그래요? 뭐, 뭘 쓰시는데요?
오.
너무 뜨거워.
그, 저기, 소재를?
예.
그 돌로, 그러니까 돌로 이렇게 드라이 사우나를 달구는 거지 말하자면 다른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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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데는 다 나무만 돼 있잖아요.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그 한또 돌로 돼 있어,
아, 돌을 달구시는 거예요?
<gasps> 어, 그 열기가 막, 와.
요쪽 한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열기가 전체를 뜨겁게 하니까
예, 예.
어.
노폐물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이 나오지.
어,
그러니까
어.
네네.
들어가 들어올 때는 구질구질하고 나갈 때는 그 노폐물을 싹 빼니까
예. 네.
싹 빼고 나가니까.
사람이 틀려져 갖고.
예.
아.
그리고 또 몸이 개운하잖아요.
그쵸,
음.
너무 개운하잖아.
그쵸.
이
어,
네네네.
노폐물이라는 게
한증막 사우나가 유명하구나.
음.
한증막.
거의 한증 비슷하죠. 어,
음.
음.
옛날에 한증 하는 사람들은 너무 좋아하고,
네네.
네.
그렇죠, 그쵸.
그런데다 또 온탕이 뜨거우니까
어 예예.
예.
거기에 들어가서 또 막
몸을 그냥 지지고 그냥.
몸을 녹 지지고 뜨겁게 땀을
예예예. 그 탕이
네.
내고.
몇 개가 있어요? 탕이?
탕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네.
예예.
또 냉탕은 너무 차요. 너무 좋아.
<gasps>
음.
온탕 냉탕 하면은
어. 예. 피부가 탄력이
네, 맞아요. 피부 탄력
탄력이
있어진다며요.
생긴다면서요.
예.
예.
좋아지고
네.
네네.
혈액순환이 그렇게 좋대요.
예,
아.
예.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사우나를 한다 그러는데 착각이야, 그거는.
저는 사실 예예예. 네. 예예. 아 젊어서부터 해야 돼요?
젊어서부터 몸을 달궈 놔야 이게 덜 늙지.
어. 예.
맞아요.
아,
아.
제 동안의 비결이 바로
늙어서 해봤자야.
아.
그겁니다.
<laughs>
안 그래요?
예,
탄
몸
맞아요.
탄력을 주는 거구나.
망가지는 탄력은 젊어서부터 해야 되는 거라고.
맞아요. 제 동안의
어.
우리가 맞아요.
비결이라니까요.
예. 땀을 흘리고.
아 써니 씨가 사우나 좋아한다고.
아, 진짜.
어, 땀을 흘리고 노폐물을 빼고 나이 드셔서 해봤자잖아.
<laughs> 예예예. 네. 아
음.
그래서 젊어서부터 그걸 해야 이 몸이 그냥 쭉 꾸준히.
그러니까요. 네네네.
맞아요.
지금도 늦지 않았을까요?
안 늦었지요.
하루라도 빨리.
안 늦었지.
<laughs> 아니 저는
언니 오늘 당장 가세요.
어,
사실 사우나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예.
예전에 진짜 어머니 아버님이나 다니시는데
맞아요.
음.
아니야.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좋더라고.
그쵸.
그렇죠.
<laughs> 예, 뜨끈뜨끈하고 또 날이
뜨끈뜨끈하니 그냥.
뜨끈뜨끈하고.
좀 흐린 날은
예.
네.
'왠지 사우나 나갈까?' 이런
맞아.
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약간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잖아요.
예.
그 남녀 공용 찜질방을 잘 못 가요. 편히 가서 누워 있고 싶은데
그렇죠.
음.
어떻게 하다 이렇게 툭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옆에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예.
맞아.
그래서 그런 데를 잘 못 가는데 어 지금 우리 퀸스파는 여성 전용 사우나잖아요.
예.
그렇죠.
정말 뭐 그런 걱정할 필요도 없이 편하게 가시면 되네요.
없지. 왔다 편안히, 편안해요.
맞아요.
예.
예전에
그냥.
음.
엘에이에 여성 전용 사우나가 있었어요. 그 사우나가 아니라 그 찜질방이 이십사 시간
어어어. 예예예.
음, 사우나도 있었는데
하는.
아
없어졌죠.
근데 다 어,
그래요?
네, 없어졌지.
그때 저 열심히 다녔었거든요.
<laughs> 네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없어져가지고
음,
예.
예, 요즘은 잘 못 갔는데 여성 전용 스마가, 스파가 있다는 거 오늘 알았으니까 이제 일로 가야겠네요.
네. 퀸스파. 예, 퀸스파 가시면 되죠. 그러니까요.
네.
뭐 사우나랑 찜질방뿐만 아니라 마사지가 그렇게 소문이 났더라고요, 마사지 서비스가.
그럼요. 저희는 마사지가 세신사, 세신사라 그러잖아요.
최고예요, 최고? 어 네네네 네.
요새는 세신사 언니들이 너무 잘해서 꼭 예약은
음.
아.
필수예요.
어.
어, 예약해 하셔야
예약
야.
되는구나.
전화번호로 꼭 예약하셔가지고
네.
네네.
해야지 그냥 오셔서는 잘 안 돼. 이 스케줄이, 네, 그 정도로 언니들이 인기를 잘, 너무 잘하니까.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인기가 많구나. 와. 예. 여기서 예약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일삼 지역이고요. 삼팔이에 공일일일, 이일삼 삼팔이에 공일일일 번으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여성분들한테 좋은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다 있죠.
그쵸.
예예.
차별화된 게 이거 저는 다른 찜질방에서 못 봤거든요.
음음. 예예예.
쑥 좌욕.
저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좌욕.
좌욕.
좌욕은, 네, 네.
여성분들한테는 사실 엄청 피고 필요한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이 좌욕은 여성들한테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예. 근데 입장료 내고 또 따로 그거는 이제 사십 불이니까 따로 내서 그 한 사십 분 하면은 그 자궁 뭐 수축도 되고 뭐
예예. 음. 예 네네. 음. 네.
네.
자궁
어어어.
노폐물도 빼 독소도
어 빼
분비물도 다 빼주고
빼주고.
주고.
해갖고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여자를 위한 어
여자는 이게 아랫배가 차, 아, 저기 뭐야, 아랫배가 따뜻해야
예.
뜨뜻해야지.
그러니까
되잖아요.
아.
생리불순 뭐 이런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예예예. 아
어, 왜냐면 이제
음.
그렇군요.
생리불순 같은 거 뭐 아랫배가 차고 하면은 그게
예. 네네네.
네.
뜨뜻한 한방 재료로 하니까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여러 가지 재료로 쑥 같은 거 여러 재료로 하니까 그 사십 분을 거기를 스팀을 해 주니까
예예예. 네네. 예.
예.
음.
너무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 다른 데 가서는 사실 만나볼 수 없는
그죠. 저도 처음
그렇죠.
거거든요.
들었어요.
예예. 근데 좋은 건 아는데 어디서 하는지를 몰라.
그쵸.
근데 이제 퀸스파 가셔서 쪼끔만 페이를 하시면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네, 네, 네.
네.
건강도 함께 또 챙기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좌욕기 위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돼요?
네, 한 명씩 따로따로 앉아있죠. 개인,
그 가운,
예예예.
개인형이에요.
가운 같은 거 이렇게 입고.
가운하고 개인형이죠.
네.
어떻게 자원을,
어, 어.
아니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봐.
예? 아니, 이제 알아야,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어, 어.
<laughs> 네네. 가운 입으시고.
그거보다, 아,
예.
예예.
그거보다 우리는 전문이
네. 네.
음.
뭐예요?
세신사, 때미는 거,
음,
아.
말하자면
음, 음.
구석구석 정말.
때밀고 마사지가
예, 예.
예예.
진짜 엘에이에서 최고예요.
유명해요.
어허.
어.
어.
그리고 오, 네, 오일도 좋은 거 우리 사장님이 최고 좋은 제품으로만 구입해서 한국에서도 오는 거고
궁금하다. 네. 예예. 아 네네.
네.
너무 좋아요. 하고 나면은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들어갈 때 나갈 때 벌써 틀려.
음음. 예예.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인가 할 정도로 마사지 받은 사람들은 왜냐면 얼굴 마사지에 얼굴 팩까지 해,
<laughs> 네네. 어. 혈 혈색이
그치.
네, 얼굴을 팩까지 다 해주니까 오일을
도는군요.
네.
아 네네.
묻혀주고 아로마는 아로마 팩으로 붙여주고 하니까 얼굴이 틀려져서 나가시더라고.
어 예. 아 너무 좋겠다.
음.
너무 좋아요.
사실 여성분들은 본인들한테 막 그런 돈 잘 안 쓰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거를 좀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관리를 받으면 그냥 피부가 좋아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마음의 힐링이라는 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치.
온전히 나만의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예.
진짜 좋아. 너무 좋아.
음 네네. 아 우리 매니저님이 <laughs> 최고, 최고.
우리 매니저님도 하세요?
해야죠.
예, 예.
예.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해.
음.
피부가 되게 탄력 있으세요.
굉장히 탄력 있으시네요.
예.
예.
근데 해야 젊어서, 우리는 젊어서부터 해야 나이 먹어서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고,
네. 음. 네네. 건강하게. 음 맞아요.
음.
보면은 나이가 동갑인데 그 세신 받는 사람하고 안 받는 사람하고 차이가 많아요.
네. 안 받는 사람하고.
음.
어.
젊어서부터 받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나 육십 넘었고 칠십이 넘어도 일을 하시더라고.
예예예. 아 네네.
음.
근데 그냥 물론 뭐 사우나만 좋아하셔도 되긴 되지만 섞어가면서 하면 더 좋죠.
음. 네네. 어 좋죠,
음.
건강이 최고야, 최고.
좋죠.
그쵸. 아니,
네네.
네.
무엇보다도 막 스트레스 쌓이고 막 몸 찌뿌둥할 때 많잖아요.
네. 아 누가 나 좀 이렇게 좀 어
그럴 때는 진짜
만져주는 거
좋지.
이거만한 게 없어요.
너무 좋아. 너무 시원하고
맞아요.
이거만한 게.
맞아요,
너무 좋아.
예. 때
맞아요.
진짜 좋아.
빼고 박내고 막
예.
이렇게 누워있는 자체도 좋잖아요.
때 한번 촥 밀면은 예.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너무 남이 만져준다는 게 돈이 들어가서 흠이지만
맞아요.
맞아요.
나한테 투자하는 거,
예예.
음.
어, 맞아. 어디 가서 진짜 밥 한 번 안 먹고 내 몸
아 근데 응. 맞아요.
밥 먹으면 뭐
만지겠어. 요새
맞아요.
살만 찌지 뭐.
밥 먹으면 돈이 얼마야.
예.
이건 얼마나 좋아.
맞아요.
내 몸을 위해서.
아 옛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어 '얼마?'
어,
하다가 '아 그거 갖고 애 뭐라도 하나 더 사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점점 점점 아이들 크고 나이가 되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이런 시간 너무
예.
맞아요.
필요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진짜 우리 써니 씨 말대로 밥 한 끼 안 먹으면 되잖아요.
그치. 배 쏙 들어가고 얼마나
어. 그런
응.
좋아.
<laughs> 다이어트도 되고.
음.
언니 어제 라면 먹은 거 여기 가서 풀어요. 얼른. 붓기 빼요, 가서.
자, 우리 세신사 마사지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죠?
네. 네. 때는, 때만 하면 칠십 불이고, 입장료는 절 안 받아요, 저희가.
네네.
어?
어 이거 때 아.
칠십 불만. 그리고 때 마사지는 백 불.
아 그럼 때 미는 거나 때 마사지를 하시면 입장료 따로 안 내셔도
어.
전혀 안 받아요, 우리는.
되고 <gasps> 오 그거
오, 싸죠.
오, 예.
너무 좋은 건데요?
좋죠. 다른 사우나는 다 입장료 따로 받죠.
예예예. 따로 받죠.
근데 저희는 그냥 입장료 없이 그 가격으로만
예예. 예. 그 가격에 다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어.
돼 있는 거예요.
와 왠지
아,
그리고 이제,
기분이 훨씬 더
좋다, 좋다.
네,
가벼워지는
그쵸.
네,
느낌이에요. 그러면 그냥 때만 미시면 칠십 불, 때 마사지까지 하시면 백 불인데 요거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또 스페셜이 있다면서요.
음, 백 불. 네. 열 장 사시면 한 장 프리로 드려요.
네네.
근데 때는 못 드리고,
한 장 프리로. 어 마사지, 때
예.
때 마사지부터 백 불짜리서부터 이제 뭐 아로마, 뭐 비타민, 뭐 이런 게 종류가 많아요.
마사지. 예예예. 음. <gasps> 예예예.
그 우리는 다 한 잔씩 드려요.
아
네.
음.
이거 그냥 끊어 놓으시고 매주 못 가시더라도 정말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그쵸.
그렇죠.
좀 가져 보자.
네.
일 년 내내 이뻐지는 거잖아요.
네.
그쵸.
어 이거 너무 좋은데요.
만약에 열 장을 샀어요.
예.
내가 만약
음.
네.
친구랑 같이 가고 싶어. 그러면 그 내 걸로 쓸 수 있어요?
상관없어요.
친구 걸로?
그럼요. 그거는 멤버가 아니니까,
어. 아 그쵸, 그쵸.
예.
티켓이니까, 선물권이니까,
아
예.
그냥 선물도 하고,
누구한테든 제가 드릴 수가 있네요.
예.
나도 쓰고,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몸이 좀 이상해.
오. 야.
그러면 그냥 티켓 하나 들고 오면 되는 거.
예예. 이런 거
음, 그쵸.
너무 편안하게.
괜찮다. 우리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 줄 때
그럼요. 너무 좋죠.
네.
"힐링해."
그러니까.
이러면서.
맞아요.
<laughs> 할까요, 할까요?
선생님 오백, 오백 불씩 내서 한번 할까요? 몸 좀 틀까요, 우리?
<laughs>
그게 선물을 남한테 준다는 게 어렵잖아. 뭐
예, 예.
그럼요.
옷을 주면 마음에 들을까?
예.
음, 음.
그런데 이거는 그냥 티켓 하나에
예예.
그치.
어.
호불호가 없죠, 거기.
다 그냥 가서 몸 풀어 하면
예. 좋은데요.
예.
너무 좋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뭔가 특별한 선물을
그쵸.
네.
음, 음.
받는 그런 느낌도 좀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여러 가지 스페셜 프로모션이 또 준비가 돼 있다고 들었어요. 네. 멤버 드는 거.
멤버, 일 년 멤버가 일 년에 라카까지 프리로 주고, 그 들고 다니는 것도 그러잖아.
예예예. 예예.
이, 어.
예, 예. 아, 라카가,
어어어어.
라카 프리로
라커까지.
아 네네.
주고, 일 년엔 천칠백.
아 천칠백
음.
네.
그러면은 그냥 뭐 밖에서 일하시다가 퇴근할 때 그냥 몸만 가시면 되는 거잖아, 다
그렇죠. 그렇죠.
집에 안
있으니까.
네.
들어가고 그냥 글로 가, 다니면
그렇죠.
어어어.
되겠네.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씻고 화장하고 출근하고,
<laughs> 잠깐만. <laughs> 네네네.
예.
예.
퇴근하시는 분들,
예.
아 괜찮다.
퇴근하고 그냥 와서 몸 너무 피곤하고 하니까 그 뜨거운 물에 한번 담그고 가는 게
너무 피곤할 때. 예예예.
그쵸.
어 그죠.
너무 힐링이 된대요.
맞아요. 이십사 시간은 아니죠.
이십사 시간은 아니고 저희는 저녁 아홉
어. 아홉 시까지.
아홉 시까지요.
시까지니까
이십사 시간 하면 뭐 써니 씨랑 저랑 맨날 가 있을 것 같아.
집에 안 들어가지, 못 들어가지, 집에.
못 들어가. <laughs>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아홉 시까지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홉 시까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렇죠.
네네.
그래갖고 저녁에 퇴근하고들
네.
음.
몸 뜨거운 물 한번 담그고 가는 게 그렇게 피로가 풀린대요.
아. 그렇죠.
그쵸.
그리고 집에 가셔서 그냥 주무시면 되잖아요,
주무시면
아니, 또
바로.
되고, 네.
예.
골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좋다.
골프 끝나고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같이 가시면 되겠네. 예.
예.
골프 끝나고 피로, 이제 다리 이렇게 뭐
그쵸.
아.
골프도,
그쵸,
예.
네,
그쵸.
싹 풀고
피곤하니까
예예.
들어가시는 거죠.
아니 그리고
싹 풀고 들어가요.
깔끔하게.
여성 전용 사우나잖아요.
네,
여자분들끼리 뭐 운동 뭐 골프뿐만 아니라 약간 계모임? 예,
음.
네,
친구들하고
스파 모,
맞아.
어 스파게 같이 그런
스파계 모임, 스파계.
맞아요.
데 가셔서 좀 편히 수다 떠시면서 쪼끔 좀 릴렉스한 우리만의 시간 이런 거 좀 가져보실 수도 있을 것
그쵸. 맞아요.
그렇죠.
같아요.
여성,
예, 예.
예예.
여성이니까.
예. 너무 좋은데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특별히 인제 퀸스파 오늘 엘레강쇼 처음 오셨잖아요.
네.
우리 매니저님께서 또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선물 준비하셨어요.
맞아요. 또 선물권 준비해 주셨는데 어떤 건가요?
예. 아니 입장권,
아, 입장권.
입장권,
입장권.
아.
입장권 열 개를 드렸어요.
예예.
열 개,
예.
예예.
예.
그래서 일단 저희 인제 엘레강쇼에서 많은 프로그램 인제 퀴즈를 통해서도
음흠.
네.
인제 선물을 드리겠지만 오늘 특별히 나오셨으니까 오늘 우리 치 퀴즈 하나 낼까요?
그럴까요?
어 예. 퀴즈 하나 내서 오늘 맞춰주시는 분께는 퀸스파 또 혼자 가시면 뻘쭘하시니까 두 분이 같이
네.
그러세요.
가시라고 <laughs> 입장권 두 장을 준비를 해보도록
<laughs>
네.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저 문제 바로 드릴게요.
네네. 네.
퀴즈 정답 아시는 분들은, 어, 카카오톡 더블유 오 오 알 아이 일이삼공이나 혹은 유튜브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바로 드릴게요. 예. 네네. 네.
근데 이 입장권이 그 셋이는 따로고 이건 입장만
네네. 음음. 입장만.
사우나만 하시는 거, 드라이
가능한 건 거죠?
예, 싼.
사우나만? 네, 네.
사우나, 스팀 사우나 다 이용할 수 있는 입장권.
음. 네네. 온탕 냉탕 찜질방
네네.
네, 다, 네,
사우나만 하실 수 있어요. 야, 우리 여성 청취자분들 와 입장권 뭐 이러면서
네.
네.
<laughs> 너무너무 지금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문제 바로 드릴까요?
자, 다음 중 퀸스파에 여러 가지 방이 있는데 퀸스파에 있는 방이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음. 어, 네네.
자, 일 번 스팀 사우나 방, 이 번 드라이 사우나 방, 삼 번 온탕 냉탕 탕, 사 번 찜질방, 오 번 쑥 좌욕방, 육 번 노래방, 칠 번 복덕방. 자, 뭔가 정답이 뭘까요?
야, 무슨 보기가 나올까 <laughs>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자, 제이제이님 육 번 노래방.
노래방.
네, 지인님 칠 번 복덕방.
<laughs> 네네.
자, 정답 아시는 분들 지금 남겨주세요.
자, 일단은요, 뭐 앞에서 우리 김영희 매니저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퀸 사우나에 가시면은요, 마사지, 뭐 그 아까 세신사 서비스 얘기를
네.
네.
하셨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스팀 사우나, 드라이 사우나, 온탕, 냉탕, 찜질방, 쑥 좌욕에 소금 황토방까지 정말 많은, 어, 우리 피부에 좋은 그런 서비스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로마 마사지, 지압 치료 요것도 함께 병행이 됩니다.
네.
전문 스킨케어로 정말 하루를 상쾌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성 전용 사우나이기 때문에 우리 여성분들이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마음 편하게 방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지금 정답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네. 네네네.
육 번, 칠 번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네네.
육 번, 칠 번.
<laughs> 노래방과 복덕방.
자, 우리 네, 배 과장님 복덕방!
예.
<laughs> 하셨어요. 우리 배 과장님도 보내주셨어요.
아, 배 과장님도 참여하셨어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또 그 랜덤 오알지로 돌려봐야 되잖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보내주셔서. 자, 우리 써니 씨가 좀 돌려보도록 하고요.
네네.
그러면은 지금, 어, 아홉 시에 문을 닫으신다고 하셨는데 몇 시에 오픈하시는 거예요?
아침 일곱 시에 오픈하고 저녁 아홉 시에 네.
네네. 아, 어떤 분들은 아침에 일찍 일 있으신 분들은 들르셔서 출근하시기 전에 사우나 하시고 그리고 출근하셔도 되겠는데요?
많은 멤버, 멤버, 네, 멤버도 그렇고, 뭐, 티켓 입장권도 마찬가지인데, 거의 멤버 손님들이 출근들 하시는데, 다 샤워하시고, 거기서 화장하고 출근들 하시고, 퇴근할 땐 씻고 집에 가시고, 너무 좋아.
많이들 그렇게 하세요? 아, 멤버분들은. 예예예. 음음. 분들이 그렇게들 하시는구나. 네네. 예. 출근하 어. 왠지 그 멤버분들끼리 다 친구실 것 같아.
예.
맞아.
맞죠.
<laughs> 예, 아침에 만나면서도 "어, 안녕하세요."
친구지. 다 아침, 네.
뭐
네,
그치.
이러면서.
가족같이 여자들이니까 다
아,
아.
가족이나 마찬가지지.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매일 보니까. 남,
예예예.
그러니까 약간 사랑방
어떤, 어떤
어,
느낌이겠네요.
손님은 남편보다 더 많이 본대.
그렇겠다. 수다방.
아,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남편 얼굴보다 아침에 와서,
집에 안 가실 것 같아요.
네네.
예, 서로 진짜 서로 벗고 보니까 너무 좋아.
아유. 예예예.
너무 가족 같아. <laughs>
<laughs> 아, 고게 포인트군요, 고게.
그렇죠.
네, 너무
예.
네.
좋아하시고, 예.
네.
자, 일단 퀸스파 일 년 멤버가 천칠백 불이라고
예.
네,
하셨고요. 일 년 멤버뿐만 아니라 육 개월, 삼 개월 멤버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예. 육 개월은?
육 개월은 천 불,
육 개월은 천 불, 그리고 삼 개월은
삼 개월은 칠백오십 불.
음.
칠백오십 불. 어유, 일 년 멤버 끊는 게 훨씬 좋겠는데요.
그렇죠. 훨씬 싸죠.
그럼요.
예, 하루에 오 불도 안 돼요.
오 불도 안 돼요. 사 불,
그럼 이게
어,
육십오 전.
일 년 멤버 천 불짜리에 세신사 그 세신 받을 수 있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죠.
아니죠.
아, 그거는 그냥
아니죠.
어, 그냥 입장료만,
입장료만?
입장료만,
음, 음.
입장료만.
입장료만,
네네.
네네네.
세신,
입장료만.
네.
예, 세신 받으실 때는 따로 인제 하시면 되는
세제는 따로 내는 거죠. 네, 따로 내는
음, 음.
거고, 일 회는 이십오 불 입장권.
거죠. 이십오 불.
네.
네네. 근데 요것도 열 장 사면 이백오십 불인데 이백 불에.
열 장 사시면 이백 불. 이백 불에.
예. 그러니까 친구분들하고
예.
네.
같이 사셔 가지고 같이 만나시고 거기서 좀 수다도 떠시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식사도 혹시 가능한가요?
식사가 저희는 없어요.
아, 식사는 없고.
예.
어.
식사는 없고 구운 계란만 음료수하고.
요. 예예예. 아, 그거면 됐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사우나,
<laughs>
다이어트 하러 가신다 생각하시고.
아니 다이어트가 아니라 사우나 와갖고 먹고 배불러서 못해.
어, 딴 거 필요 없어.
그쵸.
숨 차서 땀을 못 내.
그럼, 아유.
음.
그치, 그치. 구운 달걀만 있으면 된 거야.
간,
그쵸.
<laughs>
다이어트 하시는 거 간식원이 다
간식 그냥 간단하게 하고 해야지 배부르면 땀이 나
맞아요.
생각하고.
그쵸.
힘들어서 못해요.
왜냐면 여성분들은 수다 떨 때 약간 허기져서
그렇죠.
그치.
<laughs> 고것만 좀 해결해 주면
맞아요.
헝그리
되니까.
어, 어,
정신으로, 헝그리 정신.
맞아요, 맞아요.
나가서 맛있는 거 땀내고 맛있는 거
<laughs> 그쵸, 그쵸.
아니, 나가서 먹으면 안 되죠.
먹어야지.
살 뺐는데 <laughs> 또 먹으면 안 되죠.
아니면 먹고 와.
아, 먹고, 먹고 오면 되겠다.
먹고 하면 어,
네, 먹고 저녁 모임에서 일찍 먹고 아홉
먹고 오면. 그쵸.
네,
시까지 여시니까 오셔갖고 땀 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해갈님이 열 장에 이백 불이요.
자, 네.
가격 싸네요.
아우, 가격
라고
네, 가격
싸죠.
하시고요.
가격 쌉니다.
싸요.
송다정님은 너무 어려운 퀴즈, 크크크, 거저주는 퀴즈, 보기만 들어도 웃음, 크크크, 이라고 하셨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아, 우리 엘레강쇼는 여러분들께 퍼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예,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그럼요. 네.
정답 맞추신 분들 계시죠?
네.
네.
자, 랜덤 오알지가 뽑은 오늘의 정답자는요.
네. 네.
카톡으로 답을 주신 분 중에서 수자님, 수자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퀸스파 입장료 두 장 오늘 선물로 드릴 텐데요.
네,
한인타운 벌먼하고 산마리노의 한미은행 맞은편에 있어요.
네, 안
저희 회사에서 멀지 않은데요.
그러게요.
멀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 사우나 가시는 날 잡으시고 회사 들리셔서 티켓 픽업하시고 <laughs> 그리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은 우리 아, 퀸스파의 김영애 매니저님 모시고 저희가 여성 전용 사우나 퀸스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뭐 정말 없는 게 없네요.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여성들이 필요한 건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렇죠.
네네.
집보다 좋을 거예요, 아마 가시면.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멤버들이 아침 멤버들이 남편 얼굴보다
예. 예.
집에 안 들어가신다고.
<laughs> 멤버 얼굴을.
<laughs> 멤버 얼굴 예.
다 집을 내놓으셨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더 많이 본다고.
예.
네네네.
그러니까 가족 같아요. 가족. 여성만
맞아요.
그러니까.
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가족이지.
그리고 뭔가 좀 건강도 같이 챙기고 싶다 하시는
네, 네,
네.
분들은 또 엑스트라 페이 하시면 쑥 좌욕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네, 못하죠.
그러니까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하거든요. 예.
네, 네.
요거까지도 또 즐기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이일삼 삼팔이에 공일일일 번입니다. 지금 퀸스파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고맙습니다. 네.
네네네네.
우리 지금 세신사를 구하고 있어요. 아, 예, 그거 한번 세신사.
아, 네네. 네. 예,
뭐 자격
왜?
환경이 <laughs>
조건이 뭐예요? 군필 뭐 이런 게 있나요?
아니에요. 원래 세신사 자격
자격증.
예.
예.
아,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네. 자기
어.
어.
세신사 하면 다 알아요.
아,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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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예예.
일하는 사람 계통에서는
예.
네네네.
세신사 구한다 그러면 다 해요.
네.
음.
전화번호
뭔가
사이드 잡으로 한번 해볼까?
문의하.
뭔가 퀸스파를 가면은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권선희 씨
네. 맞아요.
네.
추천합니다.
제 팔 힘이 세거든요.
음. 네.
<laughs> 네.
팔힘으로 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아,
요령으로.
기술로,
그렇군.
어, 기술, 기술.
기술이죠.
기술하면 우리 언니인데?
그렇기 때문에 기술이 좋기 때문에 손님이 많은 거죠.
그쵸.
그냥 힘으로 무대포로 하면은
아, 그래서 최고구나. 예.
안 돼요?
살 다 꺼져요.
다 까죠.
<laughs>
아, 안 되겠구나.
이건 기술이에요. 기술을
기술이 없어가지고.
네네.
너무 예.
자, 고런 기술이 있으신 분들 퀸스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